아가, 춘향아, 정신 차려라. 어미 왔다.
어머니시여, 이 밤중에 어찌 또 나오셨소?
오냐 왔단다 왔어.
오다니 누가 와요?
밤낮 주야로 기다리고 바라던 그건 너희 서방인지 한양 사는 이몽룡인지 잘 되고 잘 되고 여기 왔다. 너 좀 보아라. 이?
아이고, 이게 웬 말씀이요? 아까 꿈에 보기던 이불 생시복이 의외로세. 이 양단아, 등뿌리만큼 밝히어라. 애를 끌어 목이란 이불 생시에나 다시 보자.
할머니를 두 손으로 부여잡고 현장 맞은 다리를 두 손으로 받쳐들고 그저 불을 그저 공살쪽 부여잡고 서며.
아이고 서방님, 어찌 이제 오시었소? 불철주야 그리느라 틈이 없어 못 오셨소. 여인신은 금시루지 나를 잊어 이제 왔소. 올라 가실 때는 그리도 곱든 얼굴 벌써는 장구가 되었소.
네가 이거 웬일이냐? 부드럽고 곱든 얼굴 피골이 상접하구나.
나는 이게 내 주만원 귀중하신 서방님이 이 모양이 웬일이요.